호바다. 으이씨. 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 저번 거 숙제 검사 하나요?
네, 네, 한번 해볼까요? 자, 비행기, 예, 저기 점음표 아닌 음계 익히는 용도의 비행기 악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행기부터? 네.
해보세요.
시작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둘, 셋, 엇, 떼고. 예, 음정이나 박자는 다 맞는데 첫째 단 민민미 둘 끝나고 둘째 단 가기 직전에 미에서 어떻게 하죠? 입술을 한번 때렸죠, 그죠?
둘.
떼는 게 좋고, 예.
아하. 아, 여기 안 적어놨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렐레 미레도 할 때 레가토가 잘 안 되고 레, 레, 미, 레 이렇게 되는데 전부 다 레가토 연결해서 레, 레, 미, 레, 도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래도 잘한 거 있으면 칭찬 좀.
네, 음정과 박자 정확했다고 아까 칭찬했습니다.
다 먹었네.
네.
도레미파솔의 노래 합시다.
한 번 더 저기 비행기 한 번 더 해보고
요새 비행기 잘 뜨지도 않는데.
하나, 둘, 셋, 넷. 잘 마시고 여기서 한번 뗐다가 둘, 셋, 엇 떼고, 예. 렐레 미레도 엔딩에 레가토가 약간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모니카가 할 때 얼굴이나 이런 게 이 박자 맞추기 위해서 흔들리지 말고 하모니카만 밀고 당기고 하모니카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자, 도레미파솔의 노래 뭐 연습 많이 해서 빨리 할 수 있겠지만 요 곡은 음계 익히기 위한 곡이기 때문에 빨리 안 해도 됩니다.
주의할게요.
한 박 한 박을 다 생각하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시고 레, 레, 오, 예, 잘했습니다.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오늘 세 곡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세 곡은 똑같, 네, 똑같아요인데요.
오. 오늘 몇 개 하나요? 오늘 하나만 합시다.
그 우리가 시, 노래로는 아주 쉽게 생각했지만 요게 하모니카로 음정폭이 있기 때문에, 자, 도미솔 갈 때 이 얼굴이나 이런 게 가지 않고 하모니카를 밀면서 음정만큼 밀면서 도미솔 도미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둘째 마디 도미솔 끝나고 난 다음에 계명이 라인데 솔 한 상태에서 그대로 라를 마셔주면 됩니다.
음. 네.
솔에서 라를 가려고 애를 쓰지 말고 도미솔 하면서 그 다음에 랄랄라 할 때 마시는 음이 랄랄라 세 개가 생각, 눈으로 보기는 쉬워 보이도 마시는 숨이 계속되기 때문에 랄랄라 이거를 크게 불지 말고 작게 불도록 합니다. 랄랄라 해서 그 다음 마지막 솔 갈 때는 연결로 해서 이렇게 가도록 합니다. 자, 천천히 해봅니다.
네.
세 박자입니다. 하나, 둘, 셋. 마시고 솔, 둘, 셋. 마시고 마시고 연결로 미, 미 마시면서 연결, 렐, 렐 옆으로 연결, 도, 둘, 셋. 예, 음정이나 박자는 정확한데 지금 그 퍼커에서 홀 위치가 정확 충분하지 물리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 약합니다.
음.
그래서 시작할 때 구멍 홀의 그 오 퍼커의 위치가 홀, 그 홀 크기만큼 소리가 다 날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하나, 둘, 셋. 그대로 마시면서 랄, 랄 연결로 솔, 둘, 셋. 도, 둘, 셋. 왜 첫째 단 도미솔 도미솔 랄랄라 솔, 둘, 셋을 이 솔 세 박을 너무 정직하게 솔 세 박을 하고 그 다음 단 파파파 갈라니까 조금 연결이 부자연스러운데 솔 하면서 두 박자 반 정도로 소리를 내면서 예, 나머지 반박은 그 다음 마디를 가기 위한 생각을 하면서 하, 하면 좋겠습니다.
음. 음.
솔, 둘, 셋을 너무 정직하게 세 박을 빼니까 그 다음 팍팍팍 할 때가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다시 하나, 둘, 셋.
네.
둘, 셋, 파. 예, 좋았어요. 둘, 셋, 떼고. 자, 요거를 쉽다고 해서 속도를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연습을 해서 나중에는 요거를 펼침으로 도또 민미 솔솔 도또 민미 솔솔 랄랄랄랄랄라 솔솔솔솔솔.
음. 음.
솔에 가서는 팔분음표 다섯, 여섯 개를 하지 말고 다섯 개 솔 솔 솔 솔 솔 하면서 나머지 세 번째 박에는 사분음표가 되겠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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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다섯. 솔, 솔,
파 파 파 파 파 파 민민민민민미 렐렐렐렐렐레 도도도도 도 이렇게 끝내주는데, 이런 식으로 펼침으로 할 수 있어야 다음 다른 노래에 갔을 때 펼침 곡이 나오면 편안하게 할 수 있거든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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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그 쪼개는 걸 펼침이라고 해요?
예, 예. 쪼갠다 해도 되고 뭐 펼침이다 해도 되고요.
음.
이게 도미 솔 할 때 사분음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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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던 거를 팔분음표 한 방에 두 개씩 도또 민미 솔솔 도또 민미 솔솔 이렇게 음, 되는지 한 번만 해볼까요?
지금 바로요?
천, 예, 도또 민미 솔솔 이런 느낌입니다.
어.
급하게 가지 말고 하나 둘 셋 도또 민미 솔솔 도또 민미 솔솔 랄랄랄랄랄라 솔솔 솔솔 하나 하나 파파파파파파 민민민민민 렐렐렐렐렐레 도또또또도 되고요.
네.
요거를 지금 이해는 백 퍼센트 하셨는데 요거를 잘하기 위해서는 쪼갤 때 사분음표 하나에 팔분음표 두 개씩이지 않습니까?
음.
도도 민미 솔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도도 민미 솔솔 도도 액센트가 들어가줘야 이
여길 치라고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그런 느낌입니다.
액센트?
도도 민미 솔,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예, 그, 그렇게 안 하고 도도 민미 솔솔 도도 민미 솔솔 이러면서 이렇게 음정이나 박은 맞게 하지만 그 노래의 맛이 살지가 않기 때문에 예, 쪼갤 때는 예, 첫 바, 첫 머리에 액센트를 줍니다.
음. 음. 맛이 없네.
도도 민미 솔솔 도도 민미 이렇게
이게 불 때 그럼 어떻게 불어야 돼요? 어디에 힘줘야 돼요?
그냥
볼에 힘줘요? 입술에 힘줘요?
볼? 입술은 아니고 이게 입술 안에 안에 이 공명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그 느낌으로 하거든요. 입술 안에 공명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거. 자, 그러면 지금 이해를 잘 하시니까 이제 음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명? 네, 십 분이 다 돼갑니다.
이제 음악은 제가 속도, 메트로놈 속도 팔십, 해보고 또 그 다음에 조금 당겨서 팔십사, 또 그 다음에 조금 더 속도 내서 구십, 요런 음악을 연습용으로 드릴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들어보세요.
네, 박자가 하나, 둘, 셋.
갑니다. 네, 빼면서
기다리세요.
조금 크게, 소, 소리를 더 크게.
갑니다. 둘, 셋. 둘, 셋. 네, 빠르게 달라졌습니다. 하나, 둘, 셋.
빨라졌어요. 둘, 셋.
셋. 기다리세요.
자, 숨을 충분히 채우고 마시고.
셋, 합니다. 셋. 셋.
이제 많이 빨라졌습니다.
네, 빠르게 달라졌습니다.
충분히 숨 쉬고, 숨 채웁니다.
하나, 둘, 셋.
숨 채우고 마시면서,
둘, 셋. 기다리세요.
네, 마지막에서 마셔줍니다. 하나, 둘, 마시고.
합니다. 셋.
네,
오늘 여기까지.
네, 정확하게 잘 하시는 편인데, 잘한다고 해서 속도가 빨라지는 거는 별 의미가 없고요. 음정 정확하게 내면서 나중에는 이렇게 소, 소리가 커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소리를 정확하, 음정을 정확하고 소리를 크게 내려면 퍼크의 입 모양이 홀에 충분히 있어야 나오지, 계명만 맞게 하는데 목적을 두면 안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